버핏은 이런 말을 한 것 같아요. 좋은 주식을 골라서 좋은 주식을 고른 다음에 10년 이상 보유하지 않을 거면 주식을 하지 말라고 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런 소문, 뉴스에 흔들려서 그 기업이 성장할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가지고 있지 못하는 거죠. 씨알 인베스트 빅토리 박상배입니다. 끊임없이. 그리고 어떤 관점으로 주식을 우리가 배우냐면 이 수익률의 관점으로 주식을 배우면 결국은 우리는 데이 트레이더에 빠집니다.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일주일만 가지고 있어도 장기 투자가라고 하는 그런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1% 따먹기, 3% 따먹기 이렇게 해서 5치기, 3치기, 5% 먹고 팔기, 3% 먹고 팔기. 먹을 때는 5%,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물려가지고 마음고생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뭐 혹자는 이런 말 합니다. 자식한테 물려줄 수 있는 기업을 발굴해라. 근데 그게 쉽지 않거든. 전 세계 모든 미디어가 공포가 가득일 때, 모든 재테크는요, 공포일 때, 이때 해석을 잘해야 돼요. 공포에 대한 해석을. 공포가 아주 심하고 역대 공포지수. 그러면 공포는 어떻게 파악하냐? 뭐 몇 가지가 있지만 이제 빅스라고 하는 공포지수가 있습니다. 빅스라는 공포지수가 역대 우리 코로나 때 제일 신고가를 세웠죠. 80에서 82 언저리까지 갔거든요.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은 아하, 난 잘 모르겠어. 주식도 모르겠어. 그런 분들은 현금을 들고 갖고 있다가, 근데 잦은 신호는 안 오겠죠. 왜? 빅스가 80에서 83, 10년에 한 번 일어날지 20년에 한 번 일어날지는 몰라요. 그런데 그때 갖고 있을 때 이 공포지수가 80 이상이라는 이야기는 세계 경제가 정말로 멘붕에 빠진 겁니다. 자, 그럴 때 여러분들이 현금을 가지고 있다가 그때 여러분이 좋은 기업에 산다면 10년에 한 번 정도 타석에 들어서서 적어도 100% 정도 수익이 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근데 우리의 마음이 10년에 한 번씩 투자한다는 게 그러고 싶진 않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즘 시장을 좀 봐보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고민해야 될 거는 너무 우리가 배를 타도 마찬가지예요. 눈앞에 걸 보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지금 현재 이것은 주식시장에서 가장 길게 보는 연봉입니다. 이 캔들 하나가 1년을 뜻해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꿈꾸는 거는 86년, 87년, 88년 이렇게 연봉에서 적삼병이 일어나면 완전 불장입니다. 불장. 불장이 불장. 반대로 여기 보면 적삼병이 아닌 흑삼병이 일어나면 여기는 완전히 뭐냐? 시장이 약세장이죠. 아주 공포의 장입니다. 공포의 장. 시장에는 이렇게 길게 가면 연두색 모양의 이 추세가 있어요. 근데 자세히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위아래 위아래 올라갑니다. 자, 그런데요. 시간이 흐를 때 이 저점이 계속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기업을 발굴해야 하는 이유가 좋은 기업을 영업이익, 그 다음에 앞으로 ROE 등등등 기업의 미래가치 능력, 요즘은 이제 그걸 PER Dream Ratio라고 해서 PDR, 그러니까 미래의 꿈을 줄 수 있는 기업들, 그런 기업들을 잘 발굴해서 하게 되면 결국 이 채널 안에 주인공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월봉을 바라보게 되면 작년에 이때요, 얼마나 많은 공포가 심했습니까? 2020년도에. 이때 1440, 30포인트. 그리고 나서 V자 회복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너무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이렇게 이렇게 되고 있죠. 여기에서 추세를 쭉 연봉을 그려보면 여기서 시장이 밀려가지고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어요. 어디까지? 쭉 내리면 한 2300 언저리네요. 200까지. 즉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여기서 많은 전문가들이 말한 대로 지금 현재 2694 언저리인데 여기서 2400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지금 시장에서는 80%가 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2400 밑으로 간다고 예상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내려가는 것도 물론 갈 수도 있지만 우리는 좋은 기업을 발굴해서 결국 이 위아래 내려가는 이 롤링에 대해서 지나치게 의미 부여하지 않고 우리는 조금 조금씩 모아가고 있습니다. 모아가면서 또 우리는 4월 달에 4월 1일부터 지금 배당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그죠? 좋은 기업을 발굴해서 이때 내가 사놓고 그냥 냅뒀는데 계속 배당을 이렇게 10년 단위로 계속 받아가서 다시 재투자하고 재투자하고 쭉 갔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분이 예전 가격 대비 많은 수익이 날 수 있었던 건 뭐냐면 바로 우리가 투자할 기업에 대해서 버핏이 이렇게 이야기했죠. 내일 한 달 뒤, 6개월 뒤, 1년 뒤에 지수가 얼마 갈 것을 머리 써서 고민하지 말고 그 시간에 당신이 투자한 기업의 재무제표 그리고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미래 경쟁력 이런 것들을 더 연구하고 공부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는 80년 동안 그 주식에 이렇게 살아남은 그것도 지금도 전설이 쓰고 있는 우리의 버핏의 이야기에 신경을 잘 써야 돼요. 그래서 데이 트레이드 절대 안 보는 게 연봉입니다. 연봉. 연봉을 잘 안 봐요. 근데 이 연봉의 데이터는요, 여러 가지 시사점이 있어요. 자, 그러면 그 연봉을 통해서 보면 한국은 그래도 코스피는 코스피는 우상향을 하면서 성장하고 있었는데 반해서 97년도부터 생겼던 이 코스닥은 처음에 이렇게 올랐다가 완전히 무슨 활화산처럼 화산 폭발하듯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와서 너무나 이때 거품이 심해가지고 이때 상한가 12번, 30번, 장미디어 이런 주식들 상한가 30번, 어? 점상 상한가 30번 먹어보셨나요? 버추얼텍 막 이때 난리 났죠. 새로운 기술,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가 열광했던 그런 새로운 기술 막 난리 났었죠. 예, 그렇게 지나친 거품 때문에 오랜 기간 이렇게 갔는데 여기서도 자세히 보면요, 안 올랐던 이 코스닥도 결국 어때요? 박스권 안에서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주식의 거래는요, 내가 팔면 누가 사고 내가 사면 누군가 파는 반드시 대칭이 돼야 됩니다. 맞나요? 그러면 여러분들 주가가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로 폭락을 해도 누군가는 샀기 때문에 거래가 되는 겁니다. 맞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알 듯 모를 듯 이 거래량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 세계에서 참 재밌는 게 뭐냐면 나스닥, IT 기반으로 하는 다른 나라들은 전반적으로 우상향을 거의 다 가고 있었어요. 근데 유독 이 한국만, 이 코스닥만이 여러 가지 이유만으로 지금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K-코스닥이 열풍이 지금 일어날지 3년 뒤에 일어날지 5년 뒤에 일어날지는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결국 우리나라 기업들이 전 세계 이 IT 산업에 중요한 핵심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의 코스닥의 실적을 아직까지는 제대로 반영이 안 되고 있지만 어느 시점에 여기서부터 올라가게 될 거라는 거죠. 답은 정해졌습니다. 이렇게 간 것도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는 내려가지만 결국은 올라가는 것이고 여기서도 올라가는 길이다. 대다수의 전문가들은 지금 현재 이렇게 하다가 아래쪽으로 언더슈팅할 가능성이 더 큰 쪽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질문. 그때 자료 한번 여러분들 유튜브에 검색해 보세요. 요때 있잖아요. 요때요. 전문가들의 95%는요. 언론 미디어는 이 V자 반등이 없다 그랬어요.
그때 당시에 주류 언론들과 전문가들, 꽤 많은 전문가가 이번에는 V자 반등을 올라가기 쉽지 않다고 그랬다고 여러분. 그런데 다수가 생각하는 그 V자 반등이 실제로 일어나 버렸다. 이때 정말 공포가 컸고 이때 기업들의 실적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근데 주식은 선반영이 돼서 이렇게 갔던 거죠. 다시 이렇게 내려놓고. 그러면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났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분들은 더 크게 보신 분도 있어요. 이제 큰 틀에서, 아주 큰 틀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파였고 이제 대세 상승 3파가 있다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큰 틀에서 대한민국은 거대 3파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습니다. 요즘 왜 이렇게 주식시장이 혼란할까요? 여러분 맨날 듣는 이야기입니다. 국채금리 드디어 3%, 환율 1230원 돌파. 그리고 아주 그 다음 정권을 걱정해 줍니다. 뭐라고요? 아, 이분들 걱정되겠네. 벌써 비상등 켜졌다. 지금 금리 3억에서 4억 대출 받아서 7억 정도 대출을 받아서 집을 샀던 분들은요, 엄청난 또 특히 원금까지 분할 상환하신 분들은 더 힘들까요, 안 힘들까요? 여기서 멈추면 좋겠는데 이렇게 계속해서 어때요? 당분간은 올라갈 것 같다는 이 두려움이 아주 큽니다. 그리고 결국 가처분 소득이 줄게 되면 기업들이 만든 물건들을 사는 사람들이 줄어드니까 장기적으로 결국은 꺾인다. 이게 맞습니다. 소비자 물가가 무려 8.5%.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금리를, 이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되니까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끊임없이. 물가 상승률 40만 원 최대치라는 거죠. 지금 이런 내용들이 반영이 되면서 어때요? 지금 안전자산, 그 불안전자산인 주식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맥을 못 쓰고 있는 거죠. 침체 가능성 28% 나오고 있고 OECD 물가 상승률 걸프전 이후에 최고치다. 지금 이런 자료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고민해야 될 거는 뭘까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러면 대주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 주식을 팔고 있다, 안 팔고 있다? 그 회사의 지분을 갖고 있는 작전주라든지 아주 쓰레기 종목들은요, 상승파도 만들어서 이제 설거지 파동 만들어서 그 코스닥에서 그냥 상장 폐지될 걸 알고 작전을 유인해서 여러분들한테 피눈물을 흘리게 하는 주식들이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과연 여러분은 여러분의 그 기업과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는 투자자입니까? 아니면은 그 기업과 장기적인 미래를 생각하면서 걷는 파트너인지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지금의 불안정한 세계 증시와 한국 증시도 어느 시점에 어떤 호재가 발생하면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사라질 텐데, 이때 그 오리무중일 때 소수는 어떤 것들을 모아가고 다수는 팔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투자하는 그 기업의 가치를 믿고 오리무중일 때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갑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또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